오십일 회로 예정된 효심이네 각자 도생이 후반부로 넘어오며 효준이와 미림의 혼전임신과 드라마의 단골로 나오는 출생의 비밀까지 더해지면서 조금 더 재미있어지는 것 같아요. 그동안 드라마를 보면서 설마 했는데 태호, 태민 두 사람이 친형제라는 힌트는 드라마 중간중간 나왔었어요. 태호 엄마가 태민에게도 태호 못지않게 잘해주었는데 축구를 좋아하는 태민에게 축구공을 여러 개 사서 마당에 놓아주었고 학교에서 늦게 돌아올 때는 대문 앞으로 제일 먼저 나가 걱정하면서 기다려주었어요. 소풍을 가는 날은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손수 김밥을 싸주었으며 그림 그리기가 취미였던 태호 엄마와 똑같이 태민이도 그림 그리기 소질을 가지고 있었고 같이 그림을 그렸다고도 해 혹시 했었는데 역시 친엄마였어요. 태산의 회장 강진범은 아버지에게 모자라다 욕먹고 호되게 훈육당하며 살아왔는데 슬하의 아들이 업자 할머니는 큰아들 강진범이 회사를 이어받게 하려고 작은아들 강준범 부부에게 반강제로 아기인 태민을 입양시킨 거였어요. 그러면 강진범과 장숙향의 딸 태희는 진짜 두 사람의 딸이 맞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어 누구의 딸일까 생각해 보았는데 염전무는 태희의 주변을 맴돌면서 도와주고 보호도 해주고 있었고 효도하고 결혼을 했다고 하자 달려와 죽일 듯이 패는 장면이 있었는데 태희는 장숙향의 진짜 딸이 맞고 염전무 사이에서 낳은 딸인 것 같았어요. 강진범은 아내인 장숙향이 낳은 딸이 자신의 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고 제정신으로 살기는 힘들었을 것 같은데 대관령 사고가 세상에 알려지는 게 두려웠고 아들 태민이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사실을 밝히지 못하고 괴로워하면서 지내온 것 같아요. 태희가 염전무에게 내 친아빠가 맞느냐고 물었고 아무도 몰래 유전자 검사까지 하고 말았어요. 태희는 전에 염전무는 언제 우리 집에 들어왔느냐고 물었었는데 염전무는 태희가 태어날 무렵에 들어왔다고 대답했고 서진그룹 아들하고 결혼시키려고 할 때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평생 어떻게 살겠냐고 했을 때도 사랑하는 사람의 뒷모습만 보고 사는 사람도 있다고 했어요. 이때 자신이 태희의 아빠지만 아빠라는 말을 못하고 지켜보면서 살고 있다는 의미로 들었는데 왜 그렇게 우리 엄마한테 충성을 하느냐는 태희의 질문에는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얼버무려 버렸어요. 효도에게 이혼당하고 돌아온 태희를 나가라며 때리는 장숙향에게 염전무는 아가씨가 불쌍하지 않느냐며 부모가 받아줘야 된다고 하는데 장숙향이 염전무가 뭔데 나서느냐고 하자 제가 왜 못 나서느냐 나설 수 있지 않느냐고 하는데 장숙향이 놀라면서 입 다무는 게 좋다고 경고를 했어요. 이 모든 상황을 보면 태희는 염전무 딸이 맞다고 생각되어지는데 아무래도 장숙향이 염전무를 이용하려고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요. 드라마가 끝나가고 주말 가족 드라마인 점을 감안하면 작가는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힘들게 살아온 태희를 더 이상 힘들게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태희는 강진범과 장숙향이 친부모가 맞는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